Accessory breast라고 해서요, 그 동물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 강아지나 이런 것들 보면 가슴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새끼들을 많이 놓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새끼를 놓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가슴을 가지고 있는데, 사람의 경우도 태어날 때, 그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, 나면서부터 퇴화를 하면서 두 가지의 가슴만 갖는 경우거든요. 근데 그게 퇴화를 조금 덜 하고 겨드랑이 쪽에 그런 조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, 그거를 부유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대부분의 부유방은 지방에 조금 발달하거나 한 경우가 많아서 뭐 진짜 부유방은 아니고요. 조금 고기가 지방에 좀 침착되어 있는 경우가 더 많고요. 진짜 부유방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생리를 할 때 그 부위가 커집니다. 그리고 뭐 임신을 할 수, 했던 분들이라고 하면 모유 수유를 할 때 거기 젖꼭지에서 모유가 나오기도 합니다. 그게 진짜 부유방이고요. 확실한 진단을 위해서는 초음파 소견으로 방사선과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 오셔야 됩니다. 그래서 부유방을 하려면 겨드랑이에 절개를 하고 그 유방 조직을 잘라내야 되고, 또 그 위에 있는 지방 조직 흡입까지 해야 되는데, 흉터 때문에 저는 그까지는 권하지 않고 있고요. 그 위에 있는 지방층을 제거만 조금 해줘도 훨씬 매끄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흡입 정도만을 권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잘라내줘야 돼요. 그래서 너무 작은 경우에는 많이 신경을 쓰시지는 않는데, 좀 그게 눈에 띄게 조금 크다거나 많이 거슬리시는 분들은 그 조직을 잘라내고 그냥 깔끔하게 꼬매주게 되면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기 때문에 흉은 다소 남겠지만 일단은 선택을 해야죠. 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는 경우가 나오면 내버려 두는 게 낫고, 나는 이게 조금 더 커서 너무 거슬리신다라고 하면 절제를 해버리면 됩니다. 옷 입었을 때 이제 여름이 되잖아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나시 같은 옷을 입거나 좀 달라붙는 옷을 입었을 때 예쁘지 않아서 제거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. 흡입만 살짝 해줘도 굉장히 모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지 않으시고 상담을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